오늘은 쉐마 이스라엘이란 노래 동영상을 소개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지금도 가장 먼저 배우는 찬양 중 하나입니다. 찬양 영상을 듣고 설명하겠습니다.
처음 나오는 가사가 쉐마 이스라엘입니다. 쉐마는 듣다, 순종하다라는 뜻을 가진 샤마가 변화된 겁니다. 샤마가 쉐마, 쉐마는 너는 들어라 라는 명령 형식으로 바뀌면서 자음은 그대로인데 모음이 변화되어 너는 들어라 라는 뜻으로 됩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성경에서는 창세기에서 브니엘에서 야곱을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라고 합니다. 그 뜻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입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이란 문자적으로 풀이를 한다면은 샤라에다가 엘이 합쳐져서 된 단어로서 사라는 다투다, 힘을 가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엘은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갖고 있습니다. 사라라는 단어는 선지자 호세아서에 보면은 12장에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설명할 때 야곱을 소환하여 설명하면서 샤라란 단어를 가지고 이스라엘이라 불리는 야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너는 들어라 라고 그랬으니까 지금의 나와는 상관없이 이스라엘에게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이스라엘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뜻하는 총칭입니다. 우리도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도 들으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도나이 엘로헤누 아도나이 에하드. 아도나이라고 읽는 이 여호와, 이 단어를 정확히 발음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여호와라는 말을 모세가 처음 들었는데 모세가 후대 사람들한테 이 발음하는 것을 알려줬어야 되지만은 모세가 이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고 알려주신 게 끊겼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 하나님을 뜻하는 이 여호와라는 단어를 어떻게 발음하는지는 끊겨져서 지금 누구도 이것을 정확히 발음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이름을 잘못 불렀다가는 망령되이 일컬게 되는 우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여호와라는 대신에 아도나이라고 그렇게 발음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글 성경에서는 여호와라고 이것을 읽고 있고 카톨릭에서는 야훼라고 주로 읽고 있으며 유대인들은 아예 다른 단어인 아도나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엘로헤누, 엘로헤누는 엘로힘, 엘로힘이 하나님을 뜻하는데 엘로헤누 하면은 우리 하나님이라는 뜻이 됩니다. 여호와, 에하드, 에하드는 하나라는 뜻입니다. 바룩, 쉔, 케보드. 바룩은 기본형이 바라크, 축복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바룩은 사실 우리나라 정서에 좀 맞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축복하는 거는 자기보다 손 아랫사람한테 축복하는 게 기본인 것 같습니다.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손 아랫사람한테 하는데 이 바룩은 위에 분한테, 하나님한테 너를 축복하노라 라는 뜻이 됩니다. 어떻게 내가 하나님한테 너를 축복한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위에 분, 하늘에 계신 분한테 축복하는 거는 우리나라 말로 축복하다라고 하지 않고 송축하라라고 바꿉니다. 송축이라는 단어로. 그래서 사실 성경에도 이 바라크라는 거, 송축하라라는 것은 거의 시편에서 거의 집중적으로 나오는 단어입니다. 쉔, 쉔은 우리나라 말의 이름에 해당되고 케보드는 영광의라는 뜻입니다. 마지막 가사입니다. 말쿠토 레올람 바에드. 말쿠토는 말쿠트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말쿠트는 왕국이라는 단어고 또 멜렉, 멜렉은 왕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들은 우리 성경에 매우 자주 등장하는 단어들입니다. 이 단어들은 계속 들으면은 아주 익숙해질 것입니다. 말쿠트, 말렉, 왕국, 왕을 뜻하는 단어로서 멜렉이 또한 단독으로 쓰일 수도 있지만은 같이 붙여서도 쓸 수도 있습니다. 사람 이름 중에 아비멜렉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아비멜렉은 이 단어 뜻은 아비, 아브, 아브가 아버지라는 뜻이죠. 아브하고 멜렉, 왕이라는 두 개의 단어가 합쳐져서 아비멜렉이라고 됩니다. 아비멜렉이라는 문자적인 뜻으로는 아버지는 왕이시다라는 뜻이 됩니다. 레올람은 영원히, 바에드, 바에드는 아드, 아드에 바브가 붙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바브라는 접속사에 대해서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바브는 선생님에 따라 사실 발음이 좀 다릅니다. 어느 분은 바브라고 가르치고 어느 분은 와브라고 가르칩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유대인들도 다릅니다. 어떤 유대인들은 바브라고 발음하고 어떤 유대인은 와브라고 발음합니다. 아마 이거는 유럽에 있는 사람들이 이거를 읽을 때 바브라고 주로 발음을 하지만은 영어권에 있는 사람들은 이거를 W자로 발음을 합니다. 와브로.
그리고 우리나라 신학교에서 대부분 가르치는 교수님들은 거의 바브로 발음하여 가르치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이 바브는 접속사인데 여러 가지로 쓸 수 있지만은 오늘 제가 설명하는 거는 두 개를 결합하는데 쓸 수도 있는 점입니다. 주어를 결합하기도 하고요. 목적어도 결합할 수도 있고 또 동사도 두 개를 결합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결합을 할 때 이것도 발음이 또 모음이 계속 바뀝니다. 특히 한 가지 오늘 알려드리는 거는 바브 다음에 나오는 단어가 바브, 비읍, 멤, 네모, 미음에 해당되는 거죠. 그리고 페, 피읍, 비읍, 브, 무, 프. 바브 다음에 요 세 가지 단어가 나오면은 바브가 아니라 우로 발음합니다. 우. 우리나라 말로 우라고 하는데 요거를 좀 유식한 말로 슈렉이라고 합니다. 슈렉. 요거 잊지 않으려면은 그 녹색 괴물 그 애니메이션 그거 알고 계시죠? 그 슈렉. 그 슈렉을 생각해서 그 슈렉이 우라고 발음을 한다고 외우시면은 안 잊어버릴 것입니다. 그래서 브, 무, 프가 오면은 다음 단어에 이 단어가 나온다면은 이 단어는 우로 발음을 하게 됩니다. 우로, 우로. <clears throat> 예를 들면은 우리 성경에 많이 나오는 미슈파스 체다카가 나오는데 여기에는 접속사가 붙어 있겠죠. 미슈파트 그리고 체다카. 그럴 때는 미슈파트, 여기 바브가 들어있죠. 미슈파트 바 체다카입니다. 바 체다카, 바 체다카. 그런데 거꾸로 체다카 미슈파트 하면은 미슈파트 무가 나오죠. 무, 무, 무. 미슈파트다 무. 무가 나오기 때문에 바브가 우로 발음을 해서 슈렉의 효과라고 그랬죠. 우 미슈파트가 됩니다. 체다카 우 미슈파트.
미슈파트 체다카 할 때는 미슈파트 바 체다카, 이 바브가 바로 되고 미슈파트 할 때는 우 미슈파트가 됩니다. 바브가. 그래서 이 바브 발음하는 것 중에서 브, 무, 프가 나올 때 요 세 가지, 요 공통점이 발음이 사실은 어떻게 발음이 되냐면은 입술을 붙였다가 떨어뜨리면서 나오는 발음입니다. 브, 무, 프 전부 입술을 붙였다가 벌리면서 나오는 발음. 이 발음이 나올 때는 바브를 슈렉으로 읽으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시 한번 이 뜻을 생각하며 찬양을 듣고 마치겠습니다.